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Make it up, make it up. I can tell
화이팅!
I don't wanna be too much, but I just wanna feel your love. I just wanna know how you feel, baby.
안녕하세요, 스토리입니다.
I just wanna go where you
오늘은 우리 낚시를 갈라 그러는데, 오늘 고모 아들, 우리 외계인 친구 있잖아요. 외계인 친구가 자기 그 여동생 있어요. 여동생이 농막을 지어놨는데 자그마한 연못이 하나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 연못에서 한번 와서 낚시를 한번 해보면 어떻겠느냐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laughs> 연못에 고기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또 붕어가 있을까 해서 오늘은 그냥 짬낚시 겸 뭐 작은 거라도, 작은 붕어라도 한번 낚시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종종 제가 낚시 못 가는 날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안 쉬고 낚시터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하여튼 현장에 가서 우선 상황 보고 우리 가족들도 좀 만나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어쨌든 이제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누구 막내? 맞구나. 아, 네, 못 알아봤어, 못 알아봤어, 못 알아봤어. 못 알아봤어, 못 알아봤어, 못 알아봤어. 와, 완전 농사꾼 다 됐네. 야, 이래가지고 되겠어, 이거. 야, 참. 우리 외계인이 또 삶는 실력도 대단하지. 기가 막힙니다. 어디 있어, 저수지가? 저수지가 어디 있다는 거야? 아, 여기? <laughs> 야, 완전 이거 명랑붕어인데?
명랑붕어?
저 봤지, 피레미. 저것 때문에 떡밥이 안 내려가는 거야. 지가 자생. 예, 자생.
자생.
아, 누가 놓는지 자생이.
아, 기가. 아, 누가 넣으셨는지.
예, 그거는, 나오는 거 보시고, 붕어 보세요.
거기 나오는 거 보고. 어우, 재밌겠는데? 아,
아, 엄청 큽니다. 근데 이 피레미 때문에, 아, 한번, 나는 못 잡았어요.
아, 괜찮습니다. 저거 뜰채로 다 건져버려요. <laughs> 아, <laughs> 우리,
내가, 스토리님이,
이렇게. 아, 소리입니다. 소리지. 완전 둠벙. 야, 이거 괜찮겠는데. 깊이가 장난 아니게 또 나옵니다, 이게. 재밌겠습니다, 아주. 아니, 이만큼이야? 와, 여기, 그래, 여기다 풀어.
징그럽다니까, 징그러워.
야, 매운탕 끓이면 끝내주잖아.
어때요? 와, 버들치야, 버들치.
그래. 버들치, 요거, 오늘 술안주로.
와, 징그럽다, 징그러.
뭐가 징그러워.
엄청 크네.
와, 맛있겠네. 아, 이거 미니 사과야, 뭐야?
미니 사과인데 아로 뭐라 그러던데?
어. 아로 뭐라 그래? 나 또?
오, 달라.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맛이?
이거 먹어. 이거는 기가 막혀.
그래? 안녕하세요. 우여곡절 끝에 <laughs> 조그만 둠벙 연못 한번 여기서 펴보고, 오늘 가족들이 같이 다 오셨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피고, 근데 붕어가 어떻게 좀 나올지, 붕어가 좀 보이긴 보여요. 보이긴 보이는데, 네, 버들치들이 많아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버들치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버들치 때문에 좀 고민인데, 떡밥도 끼워보고 지렁이도 좀 아까 캤으니까 지렁이도 한번 넣어보고, 여러가지 버들치만 이제 어쨌든 좀 조심하면 어떻게 입질을 한번 받아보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어쨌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 한번 떡밥을 해서 한번 <laughs> 보내봐 보겠습니다. 우리 가족끼리 오셔서 오늘 좋은 자리에서 식사하고 맛있게 고기 먹고.
여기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우리 외계인, 아, 기가 막혀요. 아이고, 어떠십니까?
아, 기분 좋죠.
아, 기분 좋아요?
네, 가족들을 위해서도.
아, 가족들을 위해서. 이거 먹고 너무 뚱뚱해지는 거 아닙니까?
아유, 뭐, 또 이제 소화시켜야죠, 낚시로.
아, 돼지 되는 거 아니고?
전용 낚시터가 있지 않습니까?
아, 전용 낚시터.
네, 전용 낚시터.
이야, 알겠습니다. 아, 인사 좀 해주십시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아, 네, 안녕하세요. 갈매정육점에서 온 사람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조사님 덕분에 아주 더 좋은 경험합니다.
아이고. 아, 야, 역시. 우리 공원뿐이 없죠? 우리 조가뿐이 없어. 아. <laughs> 아, 접시.
그런 또 가족. 네.
아, 고모 왜 이렇게 많이 찍어놨어? 네? 고모, 왜 이렇게 많이 찍었어? 소금을? 아유, 무슨, 하나 먹고 그냥 드시라고 그냥. 와. 우선 완벽하게 4개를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상황을 보고, 네, 이렇게 4대를 펴놨습니다. 아, 외계인도 오늘 한번 네, 잡아보겠습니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과연 누가 더 대단한 또 맥주까지.
집을 구매를 했는데.
아, 집을.
아, 스토리님. 와. 우와, 누구랑.
엄청 아주 그냥 뭐 잉어야, 잉어?
자, 잠깐만, 스토리님.
붕어, 붕어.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잉어입니다, 잉어.
와, 잉어 아닙니다. 붕어입니다.
아, 붕어입니까?
붕어. 예, 예, 붕어입니다.
아, 수염이 없네요.
붕어.
옆으로 딱 드세요.
야, 지렁이를 넣으니까 금방 물어버려.
와, 그 떡밥 내려놓고 저 좀 보여주세요. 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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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보세요.
아, 주둥머리를 잡아야지. 주둥머리를 잡아야지.
아, 야, 보여주세요.
잡았습니다! 예! 이런 놈이 살았습니다. 예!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붕어 깨끗하네요. 토종붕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32, 32. 아, 기가 막히네요. 와, 살이 뭘 처먹었는지 왜 이렇게.
아, 기가 막힙니다. 야, 드디어 또 나옵니다. 야, 이 소리지, 이거 완전히 둠벙 이거 뭡니까, 이거, 지금? 어? 이거 뭐 하는 데입니까, 여기가 지금? 어? 전주인이 뭘 넣어놨어, 이거, 대체? 어? 이런 낚시터가 있어. 아, 대단합니다. 오. 아, 좋습니다. 어우. 아, 이거 아닙니까?
아, 이거 아닙니다.
아, 이거 아니에요?
수염이 없습니다. 수염이
와, 수염 없어. 우와. 아, 깔 좋아요, 깔.
좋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야. 이제 밤낚시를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밤낚시 한번 케미를 켰으니까 지금 화면상은 좀 약간 밝은데 약간 좀 어둡습니다. 그래서 우선 밤낚시 한번 해보고 한 11시 정도까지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한번 상황 보시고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무슨 뭐 잉어인 줄 알고, 어우, 맨 처음에는 상당히 첫 캐스팅에 끌어올린 붕어 같은 경우가 상당히 깜짝 놀랐습니다.
아, 어우, 너무 커. 너무 커, 고기가. 너무 커가지고. 대물이 하나 올라오네요. 대물이 하나 올라와요. 아, 대단하죠? 이런 붕어가 하나 오네. 아, 상당히 크죠? 야, 이따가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손맛 좋아요. 기가 막힙니다. 와. 어이씨. 멀리 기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여기 좀 뭐, 여기 좀 뭐, 컨텐츠, 건질 컨텐츠가 있나? 아, 참.
저기 미남 미녀인데.
어? 미남 미녀야?
건질 게 없어 지금 안에. <laughs> 건질 게 없냐 그런 거야 지금?
아, 건질 게 없어.
여기 오늘은 오빠 어떻게 테마를 잡아?
아, 힘들지, 잡기가.
그러게 여기 낚시터도 아니면서
아니 근데
응.
무슨 또 이 온지 가족 저것도 아니면서 다 섞어냈어.
편집하려면 진짜 많이 들어가겠다.
응?
편집하려면 또 시간 공 엄청 들어가겠다.
그럼.
어우, 진짜 이게 익었네.
편집하기가 장난이 아니지.
그쵸? 그게 사실 그게
그래.
어.
그럼 거기 무슨 단어 넣어야지, 음악 넣어야지, 또 설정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시간대별로.
클클 10분. 이렇게 뭐
그래서,
힘드세요.
불째요, 불째.
소주 안에 드려요?
아우,
응.
춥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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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춥지?
어디 있었어요, 오빠?
추워, 추워.
어, 추워.
여태 낚시했어요?
한 마리 잡았어, 큰 거.
어.
큰 거 한 마리
그럼 지금
잘 익었어요?
딱 당겼어.
몇 마리 잡았어, 다?
한 5마리,
어서 다시 놔줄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laughs> 뭐하러 잡아?
<laughs>
아니야, 그거 저거 할 거야. 저기, 치유 선생님, 그 붕어 즙 내릴 거야.
뭐해? 어.
아, 맞아.
진짜요? 아니죠?
아, 여기 지금 물 색깔 좀 이상한데 저거. <laughs> 저거 뭐.
아니야, 저거는 물 색깔이 왜 그런 줄 알아?
위에 수초가 많아서 그런가? 그래서 그래요?
왜?
낙엽이 떨어져서 낙엽이 떨어져.
아니야, 그 전부터 초록색이 됐었어.
초록색이야, 물이?
갑자기, 그쵸? 물이.
아, 물이 뻘이 이제 이렇게 더 많이.
색깔이 이상했잖아.
그럼 자꾸 차면은 물이 얕아지어서 나중에 되게 얕은
저물로 다 냉다 준 거야.
그 정도는 안 돼요.
농담으로 다 저물로 준 거야.
여기 1급수야, 1급수 이거.
걱정하지 마, 너.
그럼 물은 좋지.
여기 먹고 있잖아, 이거 지금.
어, 걱정하지 마.
그래, 물은 좋지. 여기가 오염원이 없잖아.
아니, 저.
땀 또 담그면 또 차는 거야,
오빠 이렇게 더운 날 저녁 때 이렇게 보고
어, 더운
계속 계속.
있잖아.
어.
아, 이렇게 더워. 에어컨을 틀어도 더워. 이거 얼마나 더웠어, 올해.
아.
매지 뭐 낚시 가방이 밑에 풍덩했지, 비는 오지.
그걸 좌대도 넘어갔지.
그리고 또 왔다 갔다 그거 다 거기 또 뭐 장소나 좋아?
이게 좌대.
그럼.
어. 아, 아, 이 고생
장난 아니지.
유튜브 찍었는데?
왜? 아니, 힘이 들어 죽겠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남이면 힘이 안 들 거야.
어, 그렇지, 모르지.
가족이니까
근데 왜 진짜 고생을 하나. 막 그런 생각에 힘이 너무 드는 거야.
아니, 좋아요, 구독
아, 그건
아니,
눌러야지.
누르지.
<laughs>
하나라 보면서 보면은
그러니까 그렇게 보고도 그냥 나가는 애들이 거의 100이면 거의 한 89, 85 정도 돼.
어, 어. 좋아요를 안 눌러?
안 눌러.
그냥 보고 눈팅하고 가는 거야.
좋아요도 안 눌러. 구독도 안 눌러.
어,
그냥 보고 가.
왜 눈팅가?
어.
아, 너는 뭐 다른 영상 보면 좋아요
나도 안 눌러.
그렇지, 안 눌러.
누르냐? 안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지금 아까 좀 전에 입질을 좀 받았고, 어쨌든 지금 재미있습니다. 낚시는 딱 네 대를 펴놔서 좀 편하기도 하고, 시안성도 좋고 입질도 올 것만 같고, 그러네요. 잡떡밥이다 보니까 스페셜을 쓰다 보니까 이게 입질은 좋은데 붕어가 안 먹네요. 붕어가 먹어줘야 되는데. 아, 버들치네, 버들치. 아, 밤에도 이 버들치가 극성을 피네요. 아, 큰일 났습니다. 옥수수를 한번 달아서 옥수수로. 아, 옥수수가 근데 주손 옥수수라 이게 공략이 이게 딱딱하네. 좀 딱딱해요. 안 먹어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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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힘 좋아요. 아, 힘 좋아요. 힘 좋아, 힘 좋아. 아.
무거워. 무거워요. 힘들어. 아, 좋습니다. 좋아요. 이거 뭐, 붕어 좋습니다. 붕어. 아, 좋죠? 붕어. 아, 잘 나왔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하지 말아라. 알았어. 꿍꿍대지 마. 자, 잡아냈습니다. 아, 길어요. 뭐, 이거 뭐, 어? 아, 조금 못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 좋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네, 훌륭하죠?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오! 아우, 씨. 아우, 너 왜 그러니? 떡밥 다 없고, 아우, 씨. 개자식. 개씨. 아우. 왜 그래? 좀 가만히 있어, 좀. 아, 참. 왜 그러니? 왜 그러니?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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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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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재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우. 30, 30, 어우, 한 38 정도 나오네요. 길어서 38, 38이면 38. 깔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한 10시 정도 돼 가고요. 그래서 우선 오늘은 요 덤벙에서 재밌게 낚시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쨌든 날씨는 아주 춥지는 않아요. 그런대로 견딜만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낮서부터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여러 마리 잡아서 손맛도 제대로 보는 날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지인, 소류지는 아니고 거의 연못에 가까운 한 600평, 700평 정도 되는 작은 둠벙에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요. 우연찮게 오늘 여기를 알게 돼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아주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편에 좋은 영상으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는 하고 나가셔야 됩니다. 자, 지금 총 한 놓친 거 빼면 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30cm 넘는 것들, 한 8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많이 잡았습니다. 그래도. 자, 한번 꺼내서 한번 보여드리고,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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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차렷, 차렷, 아이씨, 차렷, 야, 야, 넌 어디 가니? 이거 깜깜해. 이쪽으로 와봐. 아, 좋습니다. 아, 얘네들이 좀 조금, 아, 많이 잡았죠, 그래도 오늘. 어우, 이거는 뭐 대박이죠. 완전히 이 정도면. 아, 대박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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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만히 있어봐라. 좀 사진 좀 찍자. 야, 유튜브 좀 나오자. 좀. 아, 얼굴이 더럽잖아. 아, 이 정도면 뭐 대박입니다. 자, 자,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마리. 아, 잡았습니다. 이렇게. 이야, 오늘 뭐 개 탔습니다. 개 탔어요. 아, 좋죠. 이야, 좋습니다. 아, 붕어로. 아이고, 스토린도 이렇게 많이 잡는 날이 있다는 거, 있다는 거. 여러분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뭐 이런 것들 다 대부분, 사이즈가 이거 지금 거의, 야야야야야야야야, 가만히 있어봐. 와, 이거는 거의 38. 아, 좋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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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 어디 가려고? 야, 너 놔줄게, 놔줄게, 놔줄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이고. 아, 이제 잘 놔두고, 놔주고, 아, 가겠습니다. 아, 붕어 좋습니다. 붕어. 아, 붕어 좋아요. 안녕. 아, 와, 거의 40짜리. 아, 요것도, 아, 좋죠. 아유, 어우, 놔주는 것도 한참 놔주네요. 가라. 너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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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도 가고. 아, 죽은 척 한다고 안 보내주지 않아. 아, 좋죠, 이거. 자, 좋죠. 아, 좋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여기 또 한 마리 또 있네요. 8마리. 총 8마리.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또 없나? 또 없겠지? 어디? 아, 또 원망하는 놈 없지? 자, 이제 접겠습니다. 아직 안 찍었어. <laughs> 자, 다시 한번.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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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 예. 자, 큐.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대박!
구독, 좋아요.
아이고! <laughs>
약 500m 앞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